지난해에 이어서 제2회입니다. 연합 선교음악회란 이름으로 모이는데요. 함께 모여서 우리가 찬양하고 또 좋은 음악도 나누면서 우리가 위로받고 힘을 얻을 뿐만 아니라 아이티에 큰 위로가 되는 그런 음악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합니다. 먼저 아이티에 있는 우리 학생들과 교사들과 사역자들이 위로받는 음악회가 되게 하옵소서. 동참하는 우리 모든 LA 교민들과 성도들이 위로받는 음악회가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는 동참하는 우리 음악회 합창단원들과 또 음악 사역자들이 위로받고 용기 얻는 그런 음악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허락하신 간에 그 수익금으로 학교 건축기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 학교는 1973년 10월 3일에 시작하였습니다. 지금 교장으로 있는 다니엘 조셉 목사님의 어머님이 정말 선각자였습니다. 아이티 주민들의 문맹률을 낮추고 그들을 복음으로 이끌기 위해서 세운 이 학교는 어려운 가운데 그래도 비교적 잘 성장해서 건강한 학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200여 명의 학생과 9명의 교사와 2사람의 행정직원 그리고 교장님이 함께 섬기고 있습니다. 월드쉐어와는 2021년부터 동역하고 있는데 이 학교는 월드쉐어의 지원과 사랑을 통해서 영적 프로그램을 잘 개발하고 있고 얼마 전 성경 필사 프로그램과 또 성탄절 프로그램을 통해서 영적인 변화와 갱신을 경험하는 큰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학교가 사실 지난 2021년 큰 지진으로 학교가 붕괴되어 버렸습니다. 옛날 건물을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텐트를 치고 야외에서 예배를 드리고 공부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23년도에 강태광 목사의 저서의 수익금을 일부 기증해서 학교를 건물을 하나 세웠는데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종합 건물이 필요하고 우물도 하나 파서 그들에게 양질의 음용수를 제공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학교 건물을 건축하고 그들에게 바른 교육 또 바른 신앙 교육을 하는 것이 중요한 일로 여겨서 저희가 이 일을 기도하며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먼저 이 음악회에 동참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 아마 음악회가 여러분에게 큰 위로를 주고 소망을 주는 좋은 음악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참석하시면 아이티의 현지 상황도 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자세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텐데요. 아이티는 우리의 작은 사랑만으로도 큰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려운 나라입니다. 한 달에 10불 혹은 20불 이렇게만 여러분 나누어 주셔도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 없는 선교 프로젝트는 언제나 결실 없는 프로그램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 어린 영혼들을 위해서, 교사들을 위해서, 사역자들을 위해서, 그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들이 아이티의 선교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이 음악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모인 이 모임, 또 우리의 어떤 모임의 결과가 아이티의 큰 소망이 되는 축복이 있기를 사모합니다. 감사합니다.